네, 안녕하세요. 조은터TV 김종수입니다. 오늘은 초동면 대곡리에 있는 예, 감나무 과수원을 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토지 면적은 예, 천백사십팔 제곱미터 삼백사십칠 평입니다. 예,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예, 건축 행위가 예, 가능합니다. 예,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 건폐율이 예, 집을 짓는다면 사십 퍼센트 나오겠습니다. 교통은 예, 승용차를 이용하셔야 되겠으며 마을 제일 뒤쪽에 있는데 예, 진입도로는 예, 보통의 상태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특징으로서는 창원을 예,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수산대교에서 한 십오 분 정도 예, 소요가 되겠습니다. 예, 기타 현재 감나무 과수원이며 예, 농막을 설치해서 예, 텃밭 농사를 하는 예, 그런 주말 농장으로 예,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매매 가격은 예, 아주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예, 본 토지에서 예, 바라보는 예, 마을 앞 전망입니다. 아주 전망도 좋고 촌의 마을 가구수도 예, 적당하게 있습니다. 예, 여기가 길이 보이는데 요쪽으로 차가 올라가는 건 좀 불편합니다. 예, 요쪽으로 해가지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오른쪽에 있는 예, 감나무 과수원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뒤쪽으로는 예, 산, 산세가 아주 좋고 그렇습니다. 길을 중심으로 예, 예, 본 토지에 올라와서 예, 밑을 보여드리고 있네요. 예, 창원 김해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예, 소요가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 예, 농막을 하여 예, 주말 농장으로 쓰시면 좋겠습니다. 예, 삼백사십칠 평에 예, 구천칠백만 원. 예, 진입도로가 조금 불편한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예, 방향은 남동이며 예, 조용한 시골 마을입니다. 감나무가 예, 키가 좀 작, 작습니다. 예, 가까이서 예, 오셔가지고 진영에 계시는 분들, 창원에 계신 분들 오셔가지고 예, 이런 텃밭 농사를 하시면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조은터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